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둑을 백 퍼센트 책임지는 백홍석 구단입니다. 오늘은 초반 올인작전 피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날일자를 걸쳐왔을 때 두 칸 높은 역공입니다. 이 정석이 올인작전을 하기 정말 좋은데요. 이때 제가 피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날일자를 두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데 이때 나가서 끊게 되면 정석 자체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지금처럼 뒀을 때 이 정석이 너무나 어렵고요. 여기서 초반에 정말 크게 망하면서 바둑 그르치는 경우가 있는데 초반 특정 모양을 잘 두시는 분들이 노림을 갖고 지금처럼 도왔을 때 여기서는 당할 확률이 너무나 높습니다. 네, 싸움 자체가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죠. 뭐 무난하게 두게 되면 이런 곳을 붙이더라도 너무나 어려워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싸움 말고요. 지금처럼 최근에는 프로들이 이렇게 두는데 이 싸움은 저도 완벽하게 알지 못합니다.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것은 흑쪽이 잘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백에서 정말 좋은 작전을 펼쳐야지만 만만치가 않고요. 그러지 못한다면 초반에 망할 확률이 있습니다. 상대가 노림을 갖고 지금과 같이 정석 선택을 했을 때 가장 간단하게 둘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디 쪽을 둬도 실리를 뺏기기 어렵거든요. 실리를 뺏기지 않고 가장 쉬운 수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를 하나 붙여요. 지금처럼 두면 실리를 다 뺏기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좋지가 않겠죠. 자, 그럼 흑도 여기는 젖혀야 됩니다. 이때 호구를 치고요. 뭐 밑으로 이어준다면 한 칸을 떼어서 네, 흑이 눌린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전혀 불만이 없겠죠. 그럼 흑도 이곳을 느는 것이 보통인데요. 이제 여기를 끊는 것은 안 됩니다. 여기를 끊게 되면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나서 먹었을 때 네, 혹시 이것은 지금처럼 쭉 늘고 나서 살아버리게 되면 이 다섯 점이 위험해지기 때문에 네, 이것은 좀 안 되고요. 여기서 가장 간단하게 이 장면에서 가장 간단하게 이곳을 끊게 되면 여기서 흑이 밟는 수는 먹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되면 백이 귀도 뺏고 흑 모양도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백이 전혀 나쁘지가 않습니다. 물론 흑도 나쁜 정석은 아니고요. 자, 이렇게 되면 굉장히 팽팽한 정석인데요. 자, 반면에 여기서 흑이 욕심을 부리면서 이을 가능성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지금처럼 있게 되면 이것은 여기까지 밀었을 때 늘 수밖에 없겠죠. 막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처럼 막게 되면 이곳을 다시 젖혀서 알기 쉽게 축으로 잡히게 되겠죠? 흑도 여기를 계속 늘 수밖에 없어요. 벌써 여섯 수죠? 이것은 다섯 수입니다. 이미 잡은 상태예요. 여기서 막는 것도 지금처럼 늘어두고 이 귀를 잡게 되면 반면에 흑은 양곤마고 귀도 뺏겼습니다. 완전히 망해버렸어요. 자, 그렇다고 계속 늘어가는 것은 자체로 잡힌 상황에서 손을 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리로 너무 많이 뺏겼어요. 받더라도 또 손 뺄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정말 잘 됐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곳을 붙이고 호구치게 되면 여기서 흑도 이 자리를 먹을 수밖에 없고 지금과 같이 두는 게 최선인데, 자, 이렇게 되면 백도 안정적으로 살아두고 흑도 이 변쪽을 키워갈 수 있는 모양을 만들면서 두는 것이 가장 보통이었고요. 이것을 흑이 욕심을 부린다면 지금처럼 밀고 들어가서 흑이 망하는 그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같이 상대가 올인작전을 들고 나왔을 때 지금과 같이 간단하고 나쁘지 않은, 또 상대가 오히려 실수할 수 있는 모양을 만들면서 피해 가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니까요. 이 방법을 실전에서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